MBTI 성격 유형 중에서 무뚝뚝한 순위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려줄게. 오 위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티피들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침착하고 냉정한 모습을 보여줘. 이성적이며 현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감정 표현을 어려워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자제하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필요한 때에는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현실적인 조언을 주는 면도 있어. 사 위 아이엔티제이. 아이엔티제이들은 뛰어난 전략적 사고와 분석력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로직적인 결정을 선호하고 감정적인 면을 드러내지 않는 경향이 있어. 대부분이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을 보여주지만 가끔은 다른 사람들과의 감정적인 연결을 만들기 어려워할 수도 있어. 삼 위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는 신중하고 실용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그들은 자신의 일을 철저히 실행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어서 감정 표현을 어려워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최소화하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일 처리에 있어 신중하고 정확하게 처리해나가는 모습을 보여. 이 위 아이엔티피. 아이엔티피들은 독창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서 대부분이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모습을 보여. 감정적인 면을 드러내는 것을 어려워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를 최대한 피하는 경향이 있어. 하지만 자신의 내부적인 세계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개념을 탐구하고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여. 일 위 아이엔에프제이. 아이엔에프제이는 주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 아이엔에프제이 유형이 가장 무뚝뚝한 순위인 일 위는 조금 놀라실지도 몰라. 하지만 아이엔에프제이들은 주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 따라서 내면의 감정을 갖고 있지만 외부적으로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이러한 이중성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과의 깊은 연결을 만들기 어려워하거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면이 있어.